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할 때 한 가정에 일어난 사건이 아니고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구속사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룻기서에 나오는 인물들은 그러한 구, 구원사를, 구속사를 이루어 나가는 데 귀중한 도구와 통로로 사용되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이죠. 저와 여러분을 비롯한 모든 인류를 구원케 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의 징검다리 역할을 한 사람들이 바로 룻기서에 나오는 사람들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가운데 룻과 보아스입니다. 하나님의 구속사를 전개해 나가는 첫 번째 걸음인 룻과 보아스의 결혼을 위한 청혼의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룻과 보아스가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나가는 새 희망을 열어가는 새 시대의 메시아의 길을 도래케 하는 역사의 징검다리 역할을 하게 되었는가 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경계해야 하는 말, 어, 믿음이 과연 어떤 믿음일까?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경계해야 되는 것은요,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형식적인 믿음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이런 무척 싫어하셨죠. 믿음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친절과 포용으로 대항하시, 대하셨지만 형식적인 믿음에 그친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는 그 비난을 숨기지 않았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형식적인 믿음은 피해야 하고, 형식적인 믿음이 우리로 하여금 결국에는 믿음의 공허함을 가져다 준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이죠. 여러분, 행함, 행함 없는 믿음은 공허합니다. 여러분, 공허합니다. 공허함을 가져다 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생명력이 없거든요. 생명력이 없으면 믿음 생활해도 우리의 마음속에 공허함만 다가옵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여러분들 마음속에 왜 이래 믿음 생활해도 내 마음이 이렇게 공허할까 생각이 들면 여러분들의 믿음 생활을 한번 점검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형식에 그치면 그 믿음은 살아있지 않기 때문에 공허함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인 것이죠. 무디 선생을 여러분들 잘 아실 것입니다. 아, 시카고에 가면 무디 박물관이 있는데 그곳에 가면 그분이 쓰던 그 성경책이 있다고 그러죠. 아, 그런데 그곳을 방문한 사람들은 무디가 평소에 쓰던 성경책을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 성경책 보면 여러 가지 줄도 치고 뭐 빨간 줄도 해놓고 이렇게 하는데, 독특한 것은 그 성경책 말미에 T와 P자를 써놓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인가 하고 물었더니 그 박물관을 관장하시는 분이 설명하기를, 무디 선생님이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에 이 말씀을 형식적으로 읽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이 말씀을 행동으로 해보았더니 이 말씀이 prove 되었다고 할 때에 try and prove이라고 썼다는 뜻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믿음 생활이 생명력을 얻기 위해서는 적어도 이 말씀에 try and prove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이 어 그래 참 좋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력을 갖기 위해서는 try and prove 있어야 되는 것이죠. 독일의 신학자인 본히퍼는요, 본히퍼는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결코 명사가 아니라 동사다라고 하는 말을 했습니다. 형용사나 명사가 아닙니다, 여러분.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그저 그 어, 신앙이라, 신앙에 대한 정의만 세우고 그 정의가 옳으니, 옳으니 그러니 탁상공론하고 그 말씀이 논리적인 명제가 있니 아름다운 미사여구를 포함하는 이게 아니라는 사실인 거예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행동하는 것입니다. 행동하는 것. 그래서 믿음은 동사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동사의 삶을 살아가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명사나 형용사의 신앙이 아니라 동사의 신앙, 움직이시는 신앙, 액트하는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역사를 이루어가시는데, 그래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도 교훈의 말씀을 하시고 난 후에 어김없이 go and do it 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가서 행하라는 거예요. 행동하지 않는 신앙은 생명력을 잃기 때문에 공허함만 가져다 줄 뿐입니다. 오늘 본문의 룻과 보아스는요, 그가 이 땅 위에 하나님의 길을 여시는 일에 징검다리 역할을 했던 것은 바로 계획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계획을 실제로 옮겼기 때문에 사실인 것이죠. 하나님은 그래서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룻과 보아스의 결혼을 위한 청혼의 장면인데요. 남녀가 만나면 결혼을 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그 결혼은 아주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룻과 보아스는 그렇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단순한 남녀의 만남이 아니었고 아내와 남편을 위한 결혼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넘어야 할 산도 많았고 건너야 할 강도 많았던 것이죠. 그들의 청혼은 은밀한 가운데 이루어졌고 비밀스럽게 이루어졌습니다. 이는 말할 것도 없이 상당히 용기가 필요한 어떤 결단이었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길을 여시는 사람들을 택하실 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실 메시아 길을 여는 사람, 그 삶 속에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사람은 용기가 있는 사람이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용기 있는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룻은 상당한 용기가 필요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자칫, 자칫 오해를 불러일으킬 만한 소지가 있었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청혼을 통하여 예수님의 조상인 다윗의 혈통을 잇게 하는 징검다리 역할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을 징검다리 놓기라고 정했습니다. 그럼 징검다리는 어떻게 놓아질 수 있는 것인가? 첫 번째로 순종을 통하여 징검다리가 놓여진다는 사실인 겁니다. 순종을 통하여.
요즘 교인들은요, 이 순종하란 말을 참 좋아하지 않습니다. 행동하라고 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아요. 그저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을 좋아하는 것이죠. 그런데요, 하나님의 은혜, 헌신 없는 하나님의 은혜는 본휘퍼의 주장에 의하면 값싼 은혜, 싸구려 은혜라는 거예요. 싸구려. 싸구려 은혜는요, 우리에게 아무것도 행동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싸구려 인생입니다. 싸구려 신앙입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길을 여실 때에 룻의 어떤 모습을 통하여 징검다리 역할을 하겠느냐? 순종입니다. 순종. 지난주에 묵상대로 나오미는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아주 친밀한 계획을 세웁니다. 보아스의 침실 침투작전. 침실 침투작전. 어떻게 하면 침실에 잘 들어갈 수 있을까? 이렇게 계획을 세웠던 나오미의 계획에 삼 장 오 절에 보니까 룻이 뭐라고 하냐면, 룻이 시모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라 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만 그친 것이 아니라 오늘 육 절에 보니까 그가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시모의 명대로 다 하니라. 명대로 다 했다는 것입니다. 계획을 들은 것으로 끝이 난 것이 아니라 시모의 명대로 다 한 것입니다. 사실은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요, 자칫 부도덕한 여인으로 오해받을 수가 있습니다. 깊은 밤에 홀로 자는 남성에게, 남성의 침실에 홀로 된 여인이 그곳에 들어갔다고 하는 것은 충분히 오해를 살 수 있는 부분 아닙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가십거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도덕한 여인으로 낙인 찍힐 수 있습니다. 물론 당시 사회적인 관습으로 보면 이것은 대단히 정중하고 그리고 겸손한 프로포즈의 한 방법이었다고 하고, 이것은 사회적으로 인정된 행위였다고 말합니다. 당신이 나를 아내로 삼아 침실의 여주인으로 받아주소서라고 하는 정중한 제의가 바로 이러한 방법이라고들 말합니다. 그래서 멋진 프로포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비록 그렇다 할지라도 이는 왠지 모를 위험이 뒤따르고 있다라고 하는 뉘앙스를 느끼게 하는 것은 오늘 십일 절에 보니까 십일 절에 보니까 보아스가 룻에게 말하기를 내 딸아 두려워 말라. 두렵다는 뜻이죠. 너는 현숙한 여자인 줄 사람들이 다 앎이라. 현숙하지 못한 행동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비록 그 사회가 인정하고 그리고 그들의 청혼의 방법이 그러하다 할지라도 은밀한 밤에 남자가 혼자 자는 방에 침실에 그 여인이 들어갔다고 하는 것은 상당한 위험이 뒤따를 수 있고 사람들로 하여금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던 행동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룻이 나오미의 계획을 따라 어떻게 보아스의 침실로 들어갈 수 있을까? 그것은 바로 그 시모에 대한 순종 때문이었습니다. 순종.
여러분, 순종과 맹종의 차이가 뭡니까? 순종과 맹종의 차이는요, 자신의 뜻이 있는가 없는가입니다. 맹종하는 사람은 자신의 뜻이 없어요. 그야말로 영혼이 없는 노예와 같은 그런 주인의 말에 무조건 따라하는 것이 맹종입니다. 그러나 순종은 그렇지 않죠. 자신의 뜻이 있지만 그 뜻을 펼칠 수 있는 자유인이지만, 그렇지만 그것을 뛰어넘어서 그 뜻대로 행하지 않고 주인의 명대로 하는 것이 순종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순종을 요구하는 거예요. 맹종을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혼이 없는 행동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네 뜻이 있지만, 우리의 뜻이 있지만 그 뜻을 뛰어넘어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이 바로 순종이라는 사실인 것이죠. 그리스도인의 삶은요, 그래서 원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명대로 하는 것입니다. 시작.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순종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내 원하는 뜻이 있지만 주님의 명대로 행한 것이 바로 순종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룻은 시모의 명대로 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모의 명을 지켜야 할 의무가 룻에게는 없었어요. 자신의 뜻대로 자신이 원하는 사람과 결혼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시모에게 순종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룻의 모습을 본 보아스는요, 그의 인애를 보았다, 하나님의 헤세드를 보았다, 이렇게 합니다. 십 절 우리 한번 볼까요? 십 절. 가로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빈부를 물어나고 연소한 자를 쫓지 아니하시니 너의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니라. 처음에 베푼 인애는 무엇이냐면 시모를 따라 모압 땅을 버리고 이스라엘 유대 땅으로 베들레헴으로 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 더한 인애는 무엇이냐면 바로 그가 자신이 갈 수 있는, 결혼할 수 있는 자기의 뜻대로 자기의 마음대로 입맛대로 결혼할 수 있는 것을 포기하고 시모의 명대로 순종했던 그 인애가 더 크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것을 보아스는 보았고, 그래서 보아스는 나오미를 향하여, 아, 룻을 향하여 축복하게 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룻기서는 사사시대에 어두웠던 시간을 접고 새로운 시대 사무엘 시대를 여는 어떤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사무엘서, 사무엘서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뭔 줄 아십니까? 그건 순종의 순종. 사무엘 상하의 중심 주제가 무엇이냐면 순종입니다. 초대 왕이었던 사울 왕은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를 역사의 무대에서 끌어내렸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순종하였기에 그의 역사의 무대에 올리고 그의 대대로 그의 위가 영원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축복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제사가 순종, 아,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의 들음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철저하게 백성들의 순종을 요구하셨습니다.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위를 높여 메시아의 길을 열게 하시고 그 희망을 보게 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런데요, 인류에게 던진 희망의 마지막 완성은 무엇인 줄 아십니까? 그것도 순종이에요. 통로를 여신 룻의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메시아 길을 열으셨는데 그 메시아 길의 완성도 바로 예수님의 순종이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주여, 할 수만 있다면 내 자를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것이 바로 메시아 길의 완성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선생은 로마서 오 장 구 절에 한 사람의 순종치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었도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히브리서 오 장 팔 절과 구 절에 보면 아들이실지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케 되었은즉 자기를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통해서도 분명히 하나님의 역사의 징검다리를 찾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누구를 찾게 될 것인가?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입니다. 순종하는 자. 순종하는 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의 징검다리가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가 묵상해야 될 말씀은 하나님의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사람 누구냐면 바로 인애하는 사람입니다. 인애하는 사람. 오늘 두 번째 말씀은 보아스의 인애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참 동안 고민했습니다. 왜 룻이 하필이면 보아스였을까 하는 거예요. 만약에 그가 결혼만을 원했다고 한다면 다른 선택사항도 있었죠. 그렇죠. 십 절에 보니까 보아스는 나이가 많았대요. 젊은 사람을 찾을 수 있잖아요. 남편만을 원했다고 한다면. 두 번째, 그는 만일 기업 물을 자를 찾았다면 밤에 찾아가지 않고 낮에 공적으로 찾아가서 우선 정해진 어떤 순서에 따라서 어떤 사람을 청혼할 수가 있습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보아스가 보아스보다 더 가까운 룻의 친족이 있었다고 하는 것으로 보아 우선순위에서 보아스는 밀리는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룻이 보아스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을까? 우리 사 장 육 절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사 장 육 절.
보아스보다 더 가까운 친족이 있었어요. 친족이 있었어요. 그 친족에게 보아스가 가서 묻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룻, 너가 룻과 결혼할래? 이렇게 물은 거예요. 사 장 육 절, 그 기업 물을 자가 가로되, 그런데 그 기업 물을 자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무르지 못하노니 나의 물을 권리를 네가 취하라. 나는 무르지 못하겠노라. 룻에게 있어서 보아스보다 더 가까운 친족이 있었어요. 그 사람에게 기업을 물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뭐라, 뭐라고 말하냐면 나는 손해볼 짓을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는 룻과 결혼하는 것은 손해보는 일이에요. 오늘 본문에 보, 아, 룻이 보아스를 선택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없는 것이 보아스에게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할 수 없는 일을 보아스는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인애라고 하는 거예요. 인애. 하나님의 헤세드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보면 내 딸아 라고 하는 말씀과 두려워 말라 내가 한 말을 다 행하리라 라고 하는 것은 바로 보아스가 룻을 향하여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 저는 이 다라고 하는 말에 참 은혜가 있어요. 다. 룻이 아마 요구가 많았던가 보죠. 내 남편도 되어주고 그의 후손도 만들어주고 그리고 그 후손의 이름에 우리의 죽은 사람의 기업도 물어달라. 이런 요구가 다입니다. 다. 보아스는 다 행하겠다 말합니다. 이게 여러분 인애가 없이 가능한 일이에요? 인애가 없이 가능한 일입니까? 의무만 다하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 인애가 있었기에 보아스는 그 여인에게 다 해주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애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호세아서 육 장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은 그 백성 이스라엘이 인애가 없어지는 것을 탄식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호세아서 육 장 사 절에 보면 에브라임아 에브라임이라 북왕국 이스라엘의 수도 말하지 않습니까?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는 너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씨 없어지는 아침 이슬과 같다. 아침 이슬이 뭐예요? 해만 뜨면 없어지는 게 아침 이슬 아닙니까? 너의 인애가 잠깐 있다가 아침 해가 뜨면 없어지는 것과 같이 너무 작, 얕다는 거예요. 너무 작다는 거죠. 그러면서 주께서 하시는 말씀이 육 장 육 절에 보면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는다. 이스라엘 백성의 제사가 얼마나 중요한 일인 거 아십니까 여러분? 제사는요, 그들의 정체성을 알게 하는 중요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교통하는 아주 중요한 수단이 바로 제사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제사를 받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나와서 제사하기를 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애가 없는 제사는 하나님께 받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사야서 일 장 한번 볼게요. 일 장. 일 장에 보면요, 참으로 거칠고 무서운 화법으로 그들을 책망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질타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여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자라게 하였거늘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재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만홀히 여기고 멀리하여 물러갔다. 도대체 무엇, 어떻게 했기 때문에, 도대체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분노하고 이렇게 그 백성을 책망하신 것일까? 십칠 절에 보면요, 이사야서 일 장, 일 장 십칠 절에 보면 그들이 정의를 잃어버렸다. 정의, 하나님의 공의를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공의가 뭡니까 여러분? 가난한 자와 고아와 과부에게 멸시했다는 거죠. 하나님은 인애를 잃어버린 백성을 향하여 탄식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요, 이 바로 이름을 밝히지 않는 보아스가 자신보다 더 가까운 그 사람에 대하는 보아스의 태도입니다. 보아스는 룻이 침상에 들어왔을 때 그냥 결혼한다고 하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보다 더 가까운 사람의 어떤 권리를 존중히 여겼던 거예요. 존중히. 그래서 내가 아침까지 저녁까지 머물러 내가 아침에 일어나면 일어나면 내가 그에게 가서 그의 권리를 존중히 여겨서 그 권리를 행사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묻겠다는 거예요. 필립 얀스가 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라고 하는 책에 보면요, 이런 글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 어떤 한 영국의 어린아이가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 나쁜 사람은 착하게 해주시고 착한 사람은 친절하게 해주시옵소서. 이건 누구를 말하는 것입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나쁜 그리스도인들은 착하게 만들어 달라는 거예요. 회복시켜 구원해 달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그리스도인이 친절하게 해달라는 겁니다. 친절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한국의 어떤 공익 광고 협의회에서 나온 광고입니다. 신문 대신 던져주는 시간 육 초, 어르신과 함께 횡단보도를 건너는 시간 이십삼 초, 후배에게 커피 타주는 시간 이십칠 초, 버스벨 대신 눌러주는 시간 사 초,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시간은 하루에 일 분이면 족하다. 이런 광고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을 만, 아름답게 만드는 것은 여러분들이 주어진 이십사 시간 가운데 일 분이면 가능한 거예요. 근데 그 일 분마저도 안 쓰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상은요, 점점 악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애를 상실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요, 그리스도인에 있어서 타인의 권리에 대한 존중을 참으로 중요시 여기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인간은 자기 자신의 권리를 존중해야 하는 것 같이 타인의 권리도 존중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타인의 인권을 존중하는 것은 동시에 자기 자신이 타인으로부터 존중을 받는 것이에요. 자기 자신이 존중함을 얻기 위해서는 타인을 존중해야 된다는 사실인 것이죠. 어떤 사람이, 어떤 여행자가 도시에 이르러서 그 도시의 입구에 앉아있는 노인에게 물었습니다. 이 도시는 어떻습니까? 이 도시는 인심이 어떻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앉아있던 그 노인이 그 여행자에게 이렇게 반문합니다. 당신이 이곳에 오기 전에 들렀던 그 도시는 어땠습니까? 그랬더니 이 여행자가 아주 고약했습니다. 그 인심이 참 나쁘더군요. 그랬더니 거기 앉아있던 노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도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사람이 그 노인에게 물었습니다. 이 도시의 인심이 어떻습니까? 똑같은 질문을 하게 되었죠. 그러니까 그 노인이 똑같은 대답을 합니다. 당신이 여기 오기 이전에 머물렀던 그 도시의 인심은 어떻습니까? 아주 좋았습니다. 얼마나 인심이 좋았는지요. 이 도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내가 그 사람 상대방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나에게 어떻게 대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타인의 인권과 인권과 권, 아, 인간의 존엄성은 바로 권리, 자신에게 주어진 권리를 존중하면서 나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십계명 우리가 잘 아시죠? 구계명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말하면 대답하실 분이 한 분도 없을 것 같아서 제가 가르쳐드리겠습니다. 구계명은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십계명은 무엇이죠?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는 겁니다. 이 두 가지 계명이 다 무엇을 의미하느냐면 바로 타인의 권리를 존중하라는 거예요. 존중하라는 거예요. 타인이 가졌던 것을 거짓 증거하지 말라는 것이고 타인이 가졌던 것을 빼앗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가장 모멸스러웠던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의 이름으로 타인의 권리를 마음껏 유린하는. 저는 창세기를 묵상할 때마다 야곱이 그의 형의 장자의 권리를 빼앗음으로 말미암아 그가 당했던 수모, 어려움들, 이것을 제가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인지 섭리인지는 알 수 없지만 야곱은 형 에서가 받아야 할 장자의 권리를 빼앗았습니다. 그 빼앗음으로 말미암아 그가 받았던 수모가 어떻습니까, 여러분? 삼촌 집에 가서 칠 년 동안 그 삼촌의 속임수를 당하여 그는 노예와 같은 생활을 하게 되었고, 결국에는 그가 보석처럼 여겼던 아들 요셉이 그의 열 아들에 의해서 속임을 당해서 그가 애굽으로 팔려가는 그런 아픔을 겪었지 않습니까? 상대방의 권리를 인정하지 않는, 상대방의 권리를 존중하지 않는 자가 당해야 하는 아픔을 그곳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종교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도덕적 인간이 빠지는 두 개의 딜레마가 있는데, 악을 행하면 회한과 죄책을 낳고 선을 행하면 도덕적 교만을 낳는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악인은 불의에 빠지고 선인은 자의에 빠진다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요즘 우리 주위의 교회들마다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문제의 발단이 그 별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도 이 싸움이 온 동네를 시끄럽게 만들고 하나님을 욕되이 만들고 사람들에게 교회가 공해와 같이 여겨지게 만듭니다. 풀어보면 별거 아닌 것 같아요. 오해라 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이 다를 수 있어요. 다름은 결코 틀린 것이 아니란 사실 아시죠? 다른 것을 인정해주는 아름다운 미덕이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다르다고 해서 그것을 틀린 것으로 규정하고 그것을 심지어는 사단이라고 여깁니다. 이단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곳에 교회가 폭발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타인의 권리를 존중해 줄 수 있는 마음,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하는 인애라고 하는 사실인 것이죠. 하나님은 그 인애를 통하여 역사의 징검다리를 만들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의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이민의 삶을 사는 우리 일 세들은요, 이 세를 위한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죠? 너무 우리가 미국 메인스트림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안타까워할 거 없습니다. 우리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문화적, 언어적 여러 가지 많은 difference가 있기 때문에, 다른 점이 있기 때문에 들어가기 힘들어요. 그러나 우리 이 세들에게는 들어갈 수 있는 그 길을 여는 것이 바로 일 세의 삶이라고 저는 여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이 세가 메인스트림에 잘 들어가면 그것으로 여러분 사명 다한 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왜 미국에 이 땅에 와서 이렇게 지긋지긋하게 살아가나, 그렇게 한탄할 거 없어요, 여러분. 우리의 역할은 역시 징검다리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자녀의 삶의 역할, 삶의 어떤 길을 여는 그런 징검다리, 육신의 어떤 징검다리 역할을 했는데, 여러분 자녀의 영적인 삶의 징검다리는 제대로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그들의 육신의 길을 여는 것뿐만 아니라 영적인 길도 열 수 있는 징검다리 역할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가정뿐만 아니라 우리의 사회도 그래요. 우리 사회도. 오늘날 이 시대를 사사시대와 같이 암울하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새로운 희망의 시대를 열어가는 사무엘 시대의 징검다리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바로 높은 지위에 있었던 사람도 아니요, 뛰어난 두뇌를 가졌던 사람도 아니야, 천하를 호령했던 권세를 누렸던 사람도 아닙니다. 순종하는 이방 출신의 홀로 된 한 가냘픈 여인이었고, 인애가 많은 한 촌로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역사의 무대에 징검다리 역할을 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길은 비단길이 깔린 왕의 길이 아니었습니다. 순종과 인애가 놓여졌고 놓여졌던 작고 초라한 징검다리였다는 사실인 것이죠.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 길에 오셔서 역사의 희망에 노래하는 메시아 길을 여셨던 것이 바로 주님의 삶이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와 같은 징검다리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 그리고 우리 교회가 순종이라고 하는 한 손과 하나님에 대한 순종이라고 하는 손과 이웃에 대한 인애라고 하는 손을 들고 징검다리를 놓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님께서 그 길을 건너서 다시금 새로운 새 역사를 써나가는 희망에 노래할 수 있는 그런 사회가 여러분의 오른손의 순종과 왼손의 인애로 말미암아 이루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